잠언 십오 장 십 절. 도를 배반하는 자는 엄한 징계를 받을 것이요 견책을 싫어하는 자는 죽을 것이니라. 아멘. 자비하신 하나님, 주의 도를 사랑하고 그 길을 즐거워하게 하소서. 우리는 연약한지라 마귀의 유혹에 쉽게 걸려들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밤낮 기도하오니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교훈하여 주소서. 불신앙을 몹시 경계하오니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이 내리시는 징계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연고이니 원망하지 말고 징계를 달게 받게 하소서. 몸에 좋은 약은 입에 쓰다고 했으니 회초리를 감사히 여기고 자원 입대하는 병사처럼 연단으로 강하여 지게 하소서. 욕심이 크면 무리가 따르고 자만은 교만을 부르니 분수를 알게 하소서. 항상 진리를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지 말고 생명의 길을 지키게 하소서. 하나님의 길은 순결하고 그 말씀은 영혼을 소성시키니 갓난 아이처럼 말씀을 사모하고 도를 깨달은 고수처럼 범사에 절제하며 유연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